안녕하세요. 난초도깨비입니다. 오늘은 10품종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화분당 55,000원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화분당 55,000원입니다. 저렴하게 구입하셔서 좋은 종자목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자, 잠시 후에 바로 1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1번 벌브 하나에 전진촉에, 자, 뿌리는 좋아요. 뿌리는 좋고 진청에 단엽성질의 육질이 좋은 단엽성질의 황산반입니다. 진청의 전면 황산반이죠. 좋죠. 시커먼 목청에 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깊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약간의 배부뜨기 변으로 되어 있고 육질은 단엽성의 육질입니다. 육이 상당히 좋습니다. 진청의 황산반, 자, 뿌리 좋아요. 자, 가격은 55,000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자, 1모촉의 전진촉이고요. 씨뿌리와 씨뿌리 3개, 그 다음 모촉뿌리 하나 길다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전진촉 뿌리 2개, 그 다음에 모촉에, 그 다음에 신화촉인데요. 모촉이 단엽성, 장단엽성의 3번 호입니다. 장단엽 변의 3번 호고요. 그리고 신화에도 이렇게 보시면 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 잘 봐요. 이 부분 3번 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의 단엽 형태로 갑니다. 한번 키워보십시오. 자, 가격 55,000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 벌브 하나에 전진촉 그리고 서반입니다. 서반 무늬 잘 들었고요. 육도 좋고 유비엽성으로 되어 있는 서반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3번 55,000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 벌브 하나 전진 전진. 자, 볼까요? 단엽성 입엽 4피입니다. 육도 상당히 좋고 무늬 잘 들어있고요. 신앙 무늬, 이렇게 무늬가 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뿌리가 하나 둘 셋, 세 가닥입니다. 자, 4번 55,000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 자, 5번은 벌브 하나에 반성이 강하게 들어가 있는 배부뜨기 변의 단엽입니다. 배부뜨기 단엽, 반성 단엽입니다. 배부뜨기 반성 단엽. 자, 뿌리 괜찮습니다. 5번 55,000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 벌브 하나, 그 다음에 전진초 3반 단엽입니다. 3반 단엽, 3반 단엽이고 무늬가 전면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 3반 단엽, 전면 3반 단엽. 자, 벌브 쪽에 실뿌리 2개, 전진 쪽에 신화 쪽에 뿌리 하나, 깔끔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6번 3반 단엽 55,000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 자, 벌브 하나에, 자, 호피입니다. 호피. 한쪽으로 되어 있고 호피 피고, 자, 뿌리 건강합니다. 자, 7번 55,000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 자, 8번 하나에 단엽성 입변에 노코입니다. 노코. 황으로 되어 있는 3번 호, 황으로 되어 있는 노코입니다. 노코 종자 황산방호 이렇게 보면 되겠죠. 신화에서도 무늬가 나오고 있고요. 자, 뿌리 괜찮습니다. 8번 55,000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 8번 하나, 전진촉 한쪽에 소반입니다. 소반, 무늬가 깔끔하게 좋습니다. 소반입니다. 홍화에서 빨간 꽃에 소심으로도 나올 수 있겠어요. 상당히 맑고 맑은 형태로 나오고 있습니다. 소반, 그리고 보시면은 도화변으로 잘 오가져 있는 도화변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두 가닥, 씨뿌리 두 가닥 이렇게 있습니다. 9번 55,000원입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보시면은 전진촉, 이렇게 전진 전진 두 촉인데요. 단엽에 무늬 종입니다. 단엽 무늬종. 3반호 형태로 또는 서반 형태로 되어 있는 난초입니다. 신화에서 무늬도 있고요. 모측에도 무늬가 있고, 자, 우리 단엽 무늬종 난초입니다. 자, 10번 가격 55,000원입니다. 지금까지 1번부터 10번까지 모두 다 보여드렸습니다. 천천히 영상 보시고요. 그리고 구입하실 난초 있다면 오늘 날짜 번호와 같이 저 핸드폰 문자 또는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